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는데 하여튼 마침내 이 날이 오네요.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사실은 여기 성금 내신 분들, 그분들과의 약속 때문에 하여튼 끝을 봐야겠다 했고 오다 오다 보니까 하도 이상한 데이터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
그게 약속을 지키려고 한 게 아니고 제가 감옥 간다고 <laughs> 중간에 멈추면.
그러니까 철저하게 분석하지 않으면 조금이라도 잘못된 얘기를 하면 감옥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잖아요.
아니, 그게 돈 떼먹고 도망가는 걸로 감옥 간다고.
그래서 그냥 극한까지 가봤습니다. 한번 하는 김에 극한까지 가보자 그래서 그냥 에이아이에스 바닥까지 파보고 나니 한 비트 단위까지 가보니까 아, 정부가 무슨 짓을 했구나가 다 보였어요. 그 다음부터 일들이 쭉쭉 풀리기 시작했고요. 모든 것에 어떤 기준점이 잡아지면서 세월호가 인천에서 출항해서 병풍, 다음날 병풍도에 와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까지, 그 전까지 여러분은 다 아시는 게 뭐 과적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. 딱 그 여덟 시 오십 분경 병풍도에서 그 배전하는데 딱 사고 났다. 아닙니다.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그 사건들을 오늘 다 담았습니다. 그걸 보시고 보시면 알, 아시게 되고요. 그 세월호가 출항해서 오는 과정 동안에 나온 증거들을 종합되면서 생존자들의 그 증언들과 교차 검증했고요. 그것을 통해서 어떤 침몰 원인의 결론에 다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 결론을 마지막에 넣었고요. 보시고 공감이 가시면 하여튼 영화가 끝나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십시오. 감사드립니다.
이 영화는 몇 가지 점에서, 어, 몇 가지 점에서 이전에 나왔던 다른 영화들과 차별점이 있고, 그리고 앞으로 나올 영화들과도, 어, 뭐랄까요, 흉내낼 수 없는 지점이 있는데, 이런 높은 수준의 기술적 분석도 있지만, 어, 삼 년 반이나 한 사안에 매달렸기 때문에 수많은 가설들이 중간에 등장했어요. 근데, 어, 어떤 가설도 생존자의 경험과 일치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. 생존자는 배가 오른쪽으로 몸이 기우뚱했다고 기억하고 있는데 배가 왼쪽으로 기우뚱했다고 데이터가 나오면 틀린 거거든요. 예. 이 영화는 끊임없이, 어, 아마 생존자들의 인터뷰를 아마 거의 처음 보실 텐데, 생존자들의 기억, 경험과 중간 분석을 매치시켜 나갑니다. 생존자의 기억, 경험과 일치하지 않은 가설들을 저희는 다 버렸고요, 중간에. 그래서 결국 김 감독이 말한, 어, 최종 결론으로서 하나의 가설을 세울 수밖에 없었다. 그걸 김 감독이 너무나 오랫동안 연구했기 때문에 가장 쉬운 방식으로 정리해서 보여드리려고 노력했어요. 그래서 이 영화를 보고 영화가 주장한 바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건 김 감독의 탓이 아니라 당신들 탓이에요.
그리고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질문이 떠오를 겁니다. 아마도 왜? 라는 질문. 다스는 누구 겁니까? 라는 질문 하나로 각하를 보낸 거거든요. 질문의 힘이 그렇게 커요. 어, 영화를 보고 왜라고 질문이 어, 떠오르길 바라면서 만들었고, 그 질문의 힘으로 어, 사 년간 묻혀있던 세월호의 실체적 진실이 밝혀진 출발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, 거기에 좀 힘을 보태주시고요. 아시다시피 언론이 큰 힘이 안 돼주잖아요. 이럴 때. 네. 그럼 에스엔에스나 또는 블로그에 어, 리뷰도 써주시고 왜라고 물어주시고 널리 퍼뜨려주시고 어, 다 어, 관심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봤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